그리고 주방은 상태가 양호해서 역시 전부 다 필름으로 리폼을 한 현장이에요. 직판도 고객님이 또 화장도 좋아하셔가지고 고객님께서 직접 발품 팔아서 구하신 직판이에요. 굉장히 밝아요. 그리고 주방 싱크대는 교체를 했는데요. 상판은 LX에서 나오는 오로라 시리즈 제품을 적용했고 이렇게 디귿자형으로 구성해서 시공해줬어요. 식기세척기 들어갈 공간 비워두었고 싱크볼은 사각, 이건 가성비 제품인데요. 엠보 싱크볼인데 가격대가 좀 저렴하다는 장점이 있어요. 그리고 two wall 수전 적용했고요. 싱크대 타일은 800에 800각 대형 타일을 적용해서 분절선을 최소화했고요. 그리고 이 공간은 냉장고, 여기는 기존 빌트인 냉장고예요. 근데 필름으로 색상 맞춰드렸고 이 공간은 팬트리장. 그리고 뒷발코니도 역시 이렇게 보조 주방 설치해드렸어요. 마찬가지로 엠보 싱크볼 소형으로 설치해드렸고요.
I love you, I love you.